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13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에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삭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사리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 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염통 꺼풀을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네가 이르기를 내가 왕과 지도자를 주소서 하였느니 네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폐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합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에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네 짐이 내 눈에 앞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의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그 어린 아이는 부서지며 아이 밴 여인은 배가 갈릴지리라. 아멘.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을 따르지 않는 이 에브라임과 사마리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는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을 접근할 때 때로는 하나님께서 조금 너무하시지 않으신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첫 번째로 깨달아야 되는 것은 바로 이 에브라임이 한 우상숭배가 그들의 멸망의 길로 몰고 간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인내하시고 인내하시고 수백 년 동안 인내하시는 가운데 이렇게 지금도 경고를 주시면서 하나님이 이 예언을 호세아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계속 알리는 것은 그들이 결국 처음에는 에브라임이 굉장히 권력이 많았고 그 에브라임의 말을 하면서 사람들이 떨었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그가 자기 자신을 높이게 되었어요. 어느 정도 권력이 생기고 이제 영향력이 생기니까 바로 자기 자신이 그 힘의 근원이라고 생각하고 자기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면서 결국 바알을 숭배하게 됩니다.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그래서 이미 한번 우상 숭배를 통해서 바알 숭배를 통해서 그들이 범죄하는 것을 하나님이 깨우치기 위해서 멸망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멸망을 하였는데 멸망을 하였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정상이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게 정상입니다. 그렇지만 2절에 보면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잘 아시다시피 9.11, 9/11 테러 사건이 있었을 때 그때 특이한 현상이 벌어졌었는데 바로 그 다음 주일날 교회 참석률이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거의 한 연구 결과 6% 정도 올랐고 9월 말쯤에는 24%까지 최대로 올랐다고 합니다. 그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재앙이 있을 때 결국 사람들은 아, 우리가 더 큰 도움이 필요하구나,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구나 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 자연스러운 이 하나님이 주신 그런 경외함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 가운데는. 그렇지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은 계속 하나님이 결국 멸망하게 했어도 더욱 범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들은 결국 운을 만들어 우상을 부어 만들되 각자 자기 우상을 다 만들고 이 2절 끝부분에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송아지의 입을 맞추는 것은 이 몰렉 우상을 숭배할 때 사용하는 표현인데, 몰렉 우상을 숭배하는 방식은 바로 그가 이제 황소처럼 만들어져 있는데 사람의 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손이 앞으로 이렇게 벌려져 있는데 그거를 불로 데펴서 그 손 위에다가 자기네들의 어린 자녀들을 희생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희생함으로써 자기네들이 부와 능력을 얻을 수 있게 해달라는 그런 우상 숭배를 하게 되는데, 이것의 어리석음은 그 아이들을 죽이는 죄뿐만이 아니라 결국 본인들이 은으로 부어서 만든 우상, 본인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우상으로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자기의 자녀를 희생하는 이 모습을 보이면서 결국 제사를 드리는 자, 하나님한테 예배를 드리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는 바로 이런 자와 같다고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때론 우상 숭배하는 게 왜 그렇게 나쁜지를 잘 인지를 못할 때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얼마나 우상 숭배가 악한 것이고 멸망의 길로 이끄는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고 계속 그거를 설명하는 가운데 있어서 그 우상 숭배가 나쁜 이유는 결국 4절에 보듯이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우상 숭배는 우리가 유일한 희망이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렇게 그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고, 결국 하나님은 애굽의 때부터 하나님 여호와로서 계속 자기의 백성들을 이끌으셨는데 결국 나밖에 다른 신을 알지 말라고 명령하셨는데 그 명령은 자기가 유일한 구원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셨는데 결국에는 우상숭배를 함으로써 이 유일한 희망, 유일한 구원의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버린 것입니다. 그 진리를 아는 가운데도 결국 그 자리로 갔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우상숭배가 멸망의 길로 이끈다는 것을 기억함과 동시에 결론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가 우리가 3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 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죽정 같으며 굴뚝에서 나는 연기 같으니라. 이렇게 한순간에 있다가 한순간에 사라지는 그런 것들을 비유하면서 이것을 얘기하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유일한 구원자이신데 결국 그들이 6절에 보면은 그들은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하나님을 잊은 삶, 하나님께 잊게 된 삶이 더 어이없는 부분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먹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챙겨주어서 모든 것이 다 만사 형통한 가운데 배가 불렀더니 결국 하나님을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신실히 따르는 것이 아니라 배가 부르고 마음이 교만해지는 이 죄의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 가운데 결국에는 교만하게 되어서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잠언 30장에 보면은 이 아주 지혜로운 기도 가운데 8절 9절에 보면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십시오소. 혹 내가 배불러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이렇게 딱 필요한 양식, 우리가 주기도문을 기도할 때도 항상 얘기하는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할 때 결국 내가 너무 가난해서 하나님한테 죄를 짓는 것도 범하지 않고 내가 너무 부유해서 하나님이 마치 필요 없듯이 생활하고 살지 않게 해달라고, 결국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배불리 사는 것보다 하나님을 따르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것이 최우선순위가 돼야 되는데 이 잠언에 써 있는 자는 그것을 기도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에브라임처럼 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배불러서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은 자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는 교만, 한국 개념으로선 교만의 반대는 겸손이고, 우리는 겸손이 마치 내가 실로 다 했는데 그것을 부인하는 것을 겸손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한 반에서 이제 여러 학생들이 있는데 선생님이 질문을 했어요. 질문을 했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하다가 선생님이 딱 한 학생을 지목했어요. 그래서 그 학생을 지목했더니 딱 답을 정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주변 친구들이 오, 걔 겸손하구나. 답을 알고 있는데도 손을 안 들고 조용히 있다가 지적을 받으니까 딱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이런 겸손의 개념을 갖고 있지만, 우리가 성경 속에서 드러나는 겸손은 결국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 하나님께 되돌아오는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 겸손인 것입니다. 우리가 마치 모든 것을 알고 있지만, 모든 것을 갖고 있지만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 없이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분별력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모든 것 외에는 제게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마음으로 고백하고 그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너그러우신 사랑과 지혜와 능력을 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바로 겸손한 삶인 것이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면서 나가는 삶이 겸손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교만은 반대로 내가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내가 하나님 없이도 내 문제들을 잘 해결해 갈 수 있을 거라고, 내가 내 힘으로 내 방법대로 내가 원하는 수단과 방법과 시간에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을 것이라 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교만인 것이고, 성경에서 나오는 어리석은 자의 제일 큰 특징이 바로 이런 교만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물어보고 하나님은 심판하시지 않을 거라고 말하는 자가 바로 어리석은 자이고 그게 교만한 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교만을 통해서 하나님을 잊는 것이 또한 얼마나 큰 죄인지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면 더욱더 겸손해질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최종 심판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계속 기억해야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냥 여러 가지 나라들과 여러 가지 수단을 사용해서 이 자기의 백성들을 훈련시키고 교훈시킨다는 것을 잊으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9절에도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이렇게 한국 성경에는 그냥 너가 패망하였나니라고 해서 누가 패망시키는지를 보여주지 않는데 히브리어의 성경을 보면은 거기서는 더 가까이 해석을 한다면 그가 너를 패망시켰다 이스라엘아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를 패망시켰다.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주도적으로 나오는 것이 보여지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이유는 유일하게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자 하나님을 그들이 대적하였기 때문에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의 방법으로 심판을 하였고, 그들이 의지하는 왕들, 그들이 의지하는 제가 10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전에 내가 이르기를 내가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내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결국 나 외에 너네가 구원의 길로 신뢰한 것들이 다 헛되도다라고 심판하시면서 보여주시고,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폐하노라. 그래서 이 그 마지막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다 하나님의 그런 축복이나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없이 계속 죽이고 왕이 되고 또한 죽임을 당하고 새로운 왕이 서고 이렇게 계속 폐역하면서 결국 아시리아한테 포로로 팔려가는 그 장면까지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한때 위대했던 에브라임마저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그들의 죄 가운데 죄의 처벌을 받게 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더욱더 현실감 있게 보여주는 비유가 바로 이 임신한 여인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13절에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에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두 번 죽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이도 어머님도 죽게 되는 것처럼 이렇게 아주 지혜롭지 못하게 행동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결국 14절이 하나님께서는 결국 사망의 심판을 하실 거라는 예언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뒷부분에 보면은 질문이 있죠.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누이침이 네 눈앞에서 숨으리라. 하나님께서 누이침을 잠깐 접어두시고 결국 이 사망의 재앙과 스올의 멸망을 이루시겠다는 그런 심판의 예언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심판의 예언이 주어지고 결국 결론적으로 계속 반복하면서 그들이 그들의 죄로 인해서 멸망을 당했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기에 멸망을 받았다는 것을 15절과 16절에 마무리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그들이 강하였음에도 교만해져서 동풍이 오리니, 동풍은 주로 이제 아시아를 상징하는 그 말이고 곧 광야에서 일어나 여호와의 바람이라. 근데 결국 아시리아에서 포로로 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으셨기 때문에, 여호와의 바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것이고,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들이 약탈되리로다. 그들이 하나님 외에 의지했던 모든 것들이 다 결국에는 쓸모가 없는 것이, 구원을 이루지 못하는 것을 다시금 보여주고, 16절에 사마리아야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그 어린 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 밴 여인은 배가 갈릴지니라. 이렇게 이 전쟁의 비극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그것이 심판의 통로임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배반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다고 합니다. 이것은 결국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포인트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냥 순수히 여러분 범죄하지 마세요. 우상숭배, 하나님 외 다른 신을 섬기지 마세요. 하나님이 주신 먹이로 배불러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을 대적하지 마시고 배반하지 마시고 패망의 길로 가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마무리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슬픈 사실 그리고 현실은 이 이스라엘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그런 충고로만 끝내기에는 우리가 너무나도 늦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돈과 여러 가지의 힘을 얻기 위해서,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의 시간과 힘을 다 희생한 것도 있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 대해서는 기도해보겠다고 얘기하면서 고려해보겠다고 얘기하면서 실제로 실천하지 않고 살았고, 우리는 삶이 너무 부유하고 편안해서 하나님의 필요성을 잊고 살 때가 너무나도 많았었고, 우리는 교만한 가운데 하나님을 업신여기진 않았는지 되돌아봤을 때 우리가 그렇게 했던 부분들이 많이 있었담을 고백할 수밖에 없고, 결국 이 이스라엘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 크게 다르지 않다고 말할 수 있었고, 결론적으로 이스라엘이 받아야 되는 심판과 우리가 받아야 되는 심판도 크게 다르지 않는다는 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배워야 될까요? 어떤 깨우침이 있어야 될까요? 그것은 다음 장에서도 결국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마무리를 지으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오라고 권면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이것을 봤을 때 이게 우리의 삶이었고 이게 우리의 멸망의 길이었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비 가운데 우리에게 진정한 왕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겸손의 왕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섬김의 왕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 가운데서 우리의 죄의 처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우리의 처벌, 우리의 심판을 대신 십자가에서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우리는 스스로 절대 얻을 수 없는 구원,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얻을 수 없는 구원을 무료로, 선물로 아무 대가 없이, 아무 자격 없이 주셨습니다. 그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 안에서 살아야 되는 것이고, 이 복음을 고린도전서 15장에는 우리가 이제 심판의 질문으로 주어졌던 14절의 말씀을 결국 승리의 질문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꾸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52절부터 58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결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아니한 줄 앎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처벌, 이 심판을 다 받으심으로 이 사망을 승리하셨습니다. 사망을 삼키시고 여기서 호세아 13장 14절에서 나오는 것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심판, 그 심판을 통해서 우리가 사망으로부터 자유하고 사망의 사슬로부터 자유해짐으로써 우리는 결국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듯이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주의 일에 힘을 더욱더 힘쓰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오늘이 그냥 편안한 것에 저주하고 우리 오늘이 편안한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주님을 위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관심을 갖고 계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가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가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우리가 그쪽 방향으로 힘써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명령이시고 그 명령과 함께 이 동기부여를 주신다면 결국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린 때론 하나님의 일을 거역할 때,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따르지 않을 때는 우리는 스스로 이것이 헛되기 때문에, 이것이 의미가 없을 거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면 안 할 때가 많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가 한 하나님 안의 모든 수고들은 하나도 헛되지 않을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시는 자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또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심판을 받아야 된 자임을 다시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지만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 심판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우리는 더 이상 저희가 분노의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을 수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이 새로운 정체성과 주님이 주신 이 새로운 능력으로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선한 일을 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교만한 가운데 있다면, 죄 가운데 있다면 저희들을 회개의 길로 이끌어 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루빨리 주님의 자비를 인정하고 주님의 회개를 받아들이고 우리가 주님의 능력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매순간 매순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더욱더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